마을 아이를 찾고 싶거든 안으로 따라와라.
사악한 짓을 하는구나. 내놈 가만두지 않겠다! 아이의 상태가 내 이놈!
아이의 생명은 내 손 안에 있다. <laughs>
아이에게 무슨 짓을 한 것이냐?
내 법귀들을 물리치다니 제법이군. 하지만 이제 시작일 뿐이다.
세상을 어지럽히는 자는 용서치 않는다!
<laughs> 내 야심작부터 이기고 말해보시지.
위험합니다!
아이의 생명은 내 손 안에 있다. <laughs> 아니, 내 비밀 병기가. 운이 좋았을 뿐이야. 내 최종 병기의 힘을 보여주마.
마지막이구나. 각오해라!
한꺼번에 저 세상으로 보내주지. 이것으로 끝이다. 헤, 이것이 끝이라 생각하지 마라. 나의 연구는 이제 시작일 뿐이다.
살려주세요. 꽃 따러 마을 밖으로 나왔다가 마족한테 잡혀서 이곳에 팔려서. 엄마, 엄마. 잘못했어요. 이제 말 잘 들을게요. 집에 가고 싶어요.
여기! 여기요! 오랫동안 돌아오지 않아서 많이 걱정했소. 탕마굴 수색은 어찌 되었소? 이럴 수가. 그 소문이 사실이었다니. 더러운 마족놈들이 원흉일 줄은 전혀 몰랐어. 대협 덕분에 그 아이들이 목숨을 건졌군. 진심으로 감사드려. 불행 중 다행이랄지 수레가 지나간 흔적이 뚜렷해서 어렵지 않게 추적할 수 있었어. 그리고 수레가 도착한 곳은 예상대로 녹림도 무리의 소굴, 녹림도 주둔지라는 곳이었어. 등잔 밑이 어둡다더니 의외로 찾기 쉬운 장소였지 뭐요. 여기서 서쪽 길을 쭉 따라가면 그 끝에 녹림도 주둔지가 있어. 부디 신중히 접근하시오.
농림도 녀석들, 어서 지원 요청을 가야겠어.
채굴을 완료했습니다. 혼천교 따위에게 단 한 조각의 영석도 줄 수 없지요. 그럼 철수하겠습니다.
여기서 더 이상 먹을 것도 없군. 모두 철수한다. 혼청녀 놈들아, 빈 껍데기나 핥아라. <laughs>
어트랙션 퀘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곡물 저장소에서 일하는 풍년마을 주민입니다. 농림도들의 습격을 받아서 이곳에 끌려왔습니다. 대두령 소양상 말입니까? 딱히 농림도들도 그자의 이름을 말하는 걸 듣지 못했습니다. 그자를 찾고 계신 겁니까? 무공 실력이 뛰어나신 것 같은데 혹 그자라면 알 수도 있습니다. 저희가 잡힌 걸 목격한 제국군 순찰병이 저희를 구하러 농림도에게 달려들었다가 붙잡혔습니다. 이 근방을 순찰하시는 분이니 주둔지에 대해 알고 계실지 모릅니다. 혹 소양상의 모습을 봤을 수도 있고요. 저희도 정신없이 잡혀있는 터라 그것까진 보지 못했습니다. 안쪽에는 농림도들이 득실득실합니다. 막무가내로 들어갔다가는 위험하실 겁니다. 높은 곳이요? 주둔지 안에 높이 솟은 망루가 있는 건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건 왜... 아하! 위에 가서 주둔지 안쪽 구조를 먼저 파악하시려는 거군요. 역시 무림인들은 생각부터가 다릅니다. 아, 주둔지를 정찰하신다면 부탁 하나만 드려도 되겠습니까? 저 말고 다른 주민 한 명이 주둔지 안쪽으로 끌려갔습니다. 그를 찾으시면 꼭 좀 구해주십시오. 아, 저는 먼저 마을로 도망치겠습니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구해줘서 고맙소. 젠장, 농림도에게 끌려가는 주민들이 보이길래 덤벼들었다가 수적 열세로 오히려 잡히고 말았소. 정규군의 수치요. 그런데 그쪽은 무림이니요. 여기까지 온 걸 보니 보통 실력은 아닐 것 같은데. 난 이 주변 순찰 담당병이요. 주로 망루 위에서 정찰을 하거나 주변 순찰을 돌지. 주둔지 안쪽도 망루에서 많이 정찰했었지. 이곳의 별채 근처는 유달리 경비가 삼엄하다오. 별채라면 모를까 주둔지 내부에서는 대두령의 모습을 발견한 적이 없소. 난 상부에 보고를 하러 가야겠소. 조심하시오. 별채 진입 전에 주변부터 정리하고 들어가는 게 좋을 거요.
젠장, 애송이한테 져버렸군. 뭐냐? 대체 원하는 게 뭔데 여기까지 와서 행패냐? 너 따위가 함부로 언급할 이름이 아니다. 그리고 내가 쉽사리 불 것 같으냐? <laughs> 그래, 차라리 죽여라. 소양상님을 배반할 바에 죽는 게 낫지. 아무리 시간을 끌어도 소용없다. 난 말하지 않을 테니.
아니, 자네는 어찌 이곳에? 대체 이게 어떻게 된 건가? 자네가 왜 여기에 있고 마음사는 자네가 이렇게 만든 것인가? 아직도 강유시에 가겠다는 그 마음을 못 버린 것인가? 조금 더 기다리면 우리가 소양성을... 설마 자네가 잡으려고 여기까지? 자네의 의지는 충분히 알겠네. 무림인들 간의 일이라면 상관 안 하겠지만 이놈은 일단 풍제국의 죄인이네. 그리고 여기 오는 길에 곡물 저장소 얘기를 들었네. 그곳의 농림도도 자네가 격퇴시켰다고 들었네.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인데 자네가 해주었군. 고맙네. 연유야 어찌됐든 결과적으로 마을 주민들을 구한 거잖나. 아참, 풍년마을에서 자네를 기다리고 있는 사람들이 있던데. 여기는 우리들이 마무리할 테니 마을로 가보게나. 마을 촌장이 자네를 애타게 기다리고 있더군. 저놈이 죽은 건지 확인해 보도록 해라.